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어, K5 네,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고객님께서 그 기존에 제 고객님 스포티지를 구매하셨던 고객님이 계세요. 그 고객님에게 소개를 받으셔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 저한테 상담받고 정말, 에, 편하게 상담받고 이제 구매하셨는데, 제가 이제 찍어놓던 차예요. 왜냐면 우리 고객님께서 바라셨던 게 옵션이 이거보다 낮아도 되고, 네, 그리고, 어, 주행거리도 좀 여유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음, 뭐라 그럴까, 이 정도, 하여튼 이 정도의 스펙은 바라신 거 아니셨어요. 연식, 특히나 연식은. 근데 이 차는 K5 더 뉴 나오기 마지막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십삼 년 팔월식입니다. 네, 연식이 십삼 년 팔월식은 정말 일 세대 모델이 잘 없어요. 근데 완전 마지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던 등급에서 중상으로 프레스티지로 골랐어요. 프레스티지에서도 파선 있고 에이치아이디까지 다 들어가는 걸로 네, 골랐습니다. 그리고, 어, 차량 내 외관 상태, 네, 정말 좋고요. 우리 고객님도, 예, 인정하셨어요. 고객님이 처음에 이 차를 보시고 한눈에, 네, 한눈에 반해보셨습니다. 지역분이신데 같이 이제 그 선임분과 같이 오셨더라고요. 선임분도 나중에 네, 편하게 상담 받으신다고 했는데, 예, 편하게 상담 드릴게요. 그때도 언제든지 오십시오. 어, 이제 자세한 건 제가 한번 찍어볼 텐데 늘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네, 행복하십시오. 이 차와 네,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고 제가 꼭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지켜봐 주시고요. 이제 제 증인이 되었으니까 네, 꼭 지켜봐 주세요. 저한테 오신 고객들, 네, 다들 백 퍼센트 만족하고 가시는데, 그거는 제 고객님들이 시-, 옆에 늘 영상을 보고 계시니까, 예, 고객님들이 증인입니다. 예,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자, 이제 영상 한번 제가 촬영해 볼게요. 네. K5, 아, K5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모델이고 십삼 년 팔월 등록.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올 A 받은 차량입니다. 어, 지금 살짝 먼지가 앉아있어요. 예, 실내 주차 세워놓더라도 이렇게 먼지가 살짝 앉는데 와이퍼를 이제 닦는 바람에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특히나 다크 그레이색. 네. 고객님이 원래는 흰색을 바라셨었는데 제가 이것도 괜찮으시냐고 추천드렸더니 어, 실물을 보시더니 흰색보다 오히려 이게 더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급스럽다고. 근데 사실이에요. 이게 더 고급스럽습니다. 흰색은 이제 많이 흔하죠. 예, 흔하고 십팔 인치 휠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면 썬팅부터 시작해서 풀 열차단 필름 썬팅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아직까지도 짱짱합니다. 그리고 뒷 라이닝은 구십 퍼센트, 그리고 앞에는 칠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앞 타이어도 짱짱하죠. 그리고 <clears throat> 뒷 시트 보시면 네, 일 세대 케이 파이브라고, 어휴, 진짜 안 보이네. 너무 어둡다. 어, 진짜 안 보이네요. 일 세대 케이 파이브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깨끗한데, 네, 화면을 보일 수가 없네요. 아, 좀 아쉽네요. 자, 그리고 뒷자리 열선 시트, 예, 들어가 있어요. 프레스 모델 들어가 있고, 앞좌석도 한번 볼게요. 앞좌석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브이디씨 이거 불밟기 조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접고 피는 거, 그리고 여기도 운전석만 네, 오토네요. 자, 그리고 실내도 이렇게 네, 엘이디 전구로 다 바꿔놨습니다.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슈퍼비전 계기판이에요. 네, 일반 계기판은 틀립니다. 훨씬 더 시야도 좋고요, 이쁩니다. 그리고 투 채널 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밀러, 파노라마 선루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키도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두 개 다 있습니다. 에샤, 매뉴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외관 상태 정말 좋아요. 지금 보시면 깔끔하죠? 네, 불을 켜니까 잘 보이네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볼륨 버튼이나 모드 버튼, 그리고 트립 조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건 핸즈프리입니다. 어, 차 상태는 아, 우리 고객님이 뭐 더 잘하세요. 같이 보였으니까. 이런 핸들 가죽 상태도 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까지도 거의 아직까지 무광을, 원래 보통 반질반질 다 이제 정말 정말 무슨 기름칠한 것처럼 반질반질한데, 네, 아직까지도 무광의 느낌이 납니다. 살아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동을 켠 상태에서요, idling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번 제가 조용히 해볼게요. 네, 소리나 떨림이 이렇게 없어요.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주행 느낌도 미션도 충격 하나 없고요. 네, 진짜 약간 소모성도 소모 좀 됐었고 이제 약간 delay도 살짝 있고 좀 늦을만 한데, 네, 전혀 그런 거 없이 정말 정말 빠르고요. 변속도. 네, 아주 잘 달려주더라고요. 고객님께서 아주 대만족하신 차인데, 네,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 타지에서 대전에 사시는 분인데 여기 만수동 쪽으로 그 이제 어, 발령 받으셔서 오셨는 거예요. 그래서 타지에서 혼자 조금 외로우시, 외로울 법도 하신데, 네, 그래도 잘, 네, 멋지게 일하고 계시니까, 네, 보기 좋습니다. 멋진 에마와 네, 늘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차는 진짜 이뻐요. 우리 고객님이 바라시던 예산이 진짜 이 신차값에 어, 거의 삼분의 일인데, 네, 그래도 그거에 못지않은, 네, 정말 절대 그 가격대로 볼 수 없는, 네, 최상의 상태입니다. <laughs> 자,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늘 응원해주신 분들, 지켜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